사랑과 평화다 삼 권 제육 장 경험이 교육이다. 생명을 우선시. 내가 감나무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은 왜 나를 보호하지 아니하여 떨어지게 하셨나? 한편으로는 야속하게 생각하기도 했지만 깨닫고 보니 내가 몸소 당해봐야 내 몸을 내가 평생 동안 스스로 조심하고 살 것을 아셨기 때문에 나로 체험하게 한 것이다. 또한 이 실천 교육으로 모든 사람을 가르쳐 그들의 생명도 보호하게 하려 함이었다. 만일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았더라면 지켜주시는 자를 깨달을 수 없었을 것이다. 어린아이들도 조심하지 않다가 길에서 엎어져 코피가 나고 손바닥이 찢어져 피가 나는 고통을 당해봐야 엄마가 손을 잡아주지 않아도 제 스스로 조심하게 되므로 잘 넘어지지 않게 된다. 부모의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는 말이 있다. 나는 어머니의 말을 듣지 아니함으로 인해 나무에서 떨어져 화를 받았다. 이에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는 자는 지옥에 가고도 남겠구나 깨달아졌다. 물론 내가 부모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계획한 것이 아니고 환경과 처지의 지배를 받으며 살다 보니 이 같은 일을 당하게 된 것이었다. 결국 내가 나무에서 떨어져 죽을 고통을 당해보지 않은 것이 원인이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로 죽음을 겪게 한 후에 긍휼히 보고 다시 살려준 것을 깨닫게 되었다. 이 죽음의 모진 체험을 통해서 나 스스로 생명을 지켜야 되겠다고 더욱 결심하게 되었다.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나무에 올라갈 때마다 옛날 감나무에 올라가다 떨어졌던 생각이 나서 어떤 환경에서도 나무에 올라가는 것을 절제하며 조심하게 되었다.
그리고 모든 제자들에게 높은 나무에 올라가지 말라고 교육하며 어느 때는 너희도 나무에 올라갔다가 한번 떨어져 보아라. 그래야 스승의 입 아픈 교육이 더 필요 없게 되고 너희도 더 이상 귀가 아프도록 들을 필요가 없게 된다. 또 나무에서 떨어지면 얼마나 다치고 고생하는지 깨닫게 되어 설령 나무에 올라가더라도 생명의 조심을 극히 하게 된다 라고 가르쳐 주었다. 이와 같이 인생도 행동하여 겪은 자만이 그 쓴맛, 단맛을 알 수 있고 인생을 이끌어줄 수 있는 것이다. 고로 어른들은 자신들이 겪은 삶을 젊은 사람들은 겪지 못한 것을 알기에 그들을 어린아이 취급하는 것도 있다 하겠다. 행동치 않는 자는 행동하는 자를 이해할 수도 없고 같이 동행할 수도 없는 것이다. 사람이 높은 데서 떨어져 다치면 상처가 아물었다 할지라도 그 다친 충격의 어혈로 죽을 때까지 고생한다는 말이 있다. 하지만 나는 감나무에서 떨어져 살아난 후 앞으로 내가 못 살아도 육십 년 이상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무에 올라가거나 높은 곳에 올라갈 일도 많을 텐데 이 같은 죽음의 쇼크를 통해서 평생 동안 생명을 내걸고 조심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게 되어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했다. 흔히 사람들이 억울한 죽음을 당하거나 수한 전에 죽는 사건들을 보면 다 이유가 있지만 자기 목숨을 먼저 생각지 않고 돈이나 사랑이나 어떤 목적에만 정신이 빠져 행하다가 아차하는 순간 목숨을 잃는 것이다. 이 경험 이후로 나는 그 어떤 것보다 생명의 위험이 있는지부터 먼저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으로 뒤바뀌어 버렸다. 그래서 베트남 전쟁 중에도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목숨을 잃지 않게 기도하고 극히 조심할 뿐 아니라 누구든지 그 생명을 지켜주려 적까지도 죽이지 않고 생포했던 것이다.
지혜의 잠언 제사십 집 사백육십팔. 각 분야마다 그곳에 필요한 잠언의 말씀이니 고로 한 잠언으로 다 대답할 수 없느니라. 사백육십구. 육신이 제 시간에 가면 자기를 잡는 자가 없고 자기와 다투는 자도 없느니라. 이와 같이 새벽에도 제 시간에 일어나면 꿈에 자기 혼과 다투는 자를 만나지 않느니라. 사백칠십. 사탄이나 귀신이나 악인들은 우리가 악의 주관권에 있을 때 조건을 붙이고 싸움을 거느니라. 사백칠십일. 자기 주관권은 자기 땅이고 자기 삶의 지역이라서 다투고 싸울 자가 없느니라. 사백칠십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생명의 주관권은 삼위의 세계라서 싸우고 다툴 자가 없느니라. 사백칠십삼. 죄를 지으면 사탄과 다투면서 해결해야 되느니라. 그리고 하나님 주관권에서 벗어났기에 해결해야 될 문제가 생기느니라. 사백칠십사. 다툴 조건이 없으면 다툴 것도 없느니라. 사백칠십오. 세상은 약자에게 가혹하다. 사백칠십육. 절대자에게는 절대로 통한다. 고로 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는 절대 믿고 절대 사랑해야 통한다. 사백칠십칠. 자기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자기에게 삶의 희망을 주기도 하고 못 주기도 하느니라. 사백칠십팔. 개인이 농사 짓는 법을 배우고 농사를 짓듯이 신앙세계에서도 개인이 신앙하는 법을 배우고 개인이 잘하여 신앙 농사를 지어야 된다. 사백칠십구. 개인이 잘하라고 했더니 사람들과 부딪히기 싫다고 하면서 자기 혼자 나가서 개인 신앙하며 살겠다고 한다. 사백팔십. 개인이 잘하면 청중 속에서도 잘한다.